나봐. 아이고, <laughs> 야, 어, 아, 뭐 춤 붙이는구만.
에이, 티. 이 좋으면 이 빨고 침 묻히고 해서 하세요. 수전이 온나?
에이, 어이구, 아이고야. 엄마를 좋아하는가 봐.
예, 예.
어.
서열이 낮게 봅니다.
아, 아니, 엄마가 높지.
낮아요, 서열이.
그래, 제, 제, 제 입장에서는.
예.
어, 아빠보다가, 어, 동급이고.
난 동급이고요.
그럼 누가 제일 높은 거야?
아들, 아들내미하고 딸내미가 높대.
어, 아이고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줄게, 말 줄게, 말 줄게.
<laughs>
아이고, 이쁘다. 아유, 잘생긴 하다. 가만히 있어.
에, 이 사람들이
가만히 있어.
예.
이렇게 이제 개를 이렇게 올려주면 많이 잘 보더라고.
<laughs> 그래, 예.
그래가 내가 개 보면 많이 찍어 올리거든. 아이고야. 예. <laughs>
아니, 이종 중에 굉장히 잘생긴 개입니다.
어, 그래요. 잘생기네, 진짜.
예.
어.
아버지도 멋있고.
어. <laughs> 얘가 어디, 저, 저, 종이 무슨 종이에요?
마리노이즈야.
마리노이즈?
예.
그 뭐, 저, 어느 나라? 저, 아, 아, 벨기에 세파트예요?
그, 벨기에 세파트야. 예.
음. 예. <laughs>
저런 잘 딸까요? 새끼야. 새끼.
<laughs> 좋단다, 그냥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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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재롱 막 부리네. 얘 몇 살이에요?
오 개월 됐습니다.
어이구, 오 개월들이 커요? 와, 그러면 얘, 얘 크면 엄청 크겠는데?
요거보다, 요거 한 삼분의 이 큰 겁니다.
조금 더 커요? 아, 그렇구나. <laughs>
저밖에 몰라요.
지 엄마밖에 몰라?
예.
어. 이게 남자지?
예, 예, 무슨 말.
그러니까 엄마밖에 좋아할 수밖에 없지. 무슨 아들도 엄마만 좋아하지 뭐 아빠는 좋아하잖아.
됐습니까?
<laughs> 예.
가자.